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영국 제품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저희 캠프카라반에서는 처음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영국식 유럽 카라반 위주로 중고 위주로 소개해 올립니다. 오늘 소개해 올릴 제품은 컴패스 코로나라는 제품입니다. 컴패스사는 영국의 오래된 카라반 회사죠. 지금은 익스플로러 그룹에 합병되어 있던 브랜드입니다. 컴패스 코로나 2007년 8년 모델입니다. 474 모델이라 코로나 클럽 474라는 모델이고요. 400급 후반이라고 보면 되죠. 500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작고 400급 중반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큰, 아주 초보자들이 하시기에 아주 괜찮은 크기의 카라반입니다. 너무 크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그리고 영국의 어떤 정통의 클래식한 맛을 가지고 있는 영국 카라반, 영국스러운 카라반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외관도요 깨끗하고 실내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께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컴패스 코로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외관도 무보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카라반 스펙은 태양광도 장착이 되어 있고 배터리도 200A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솔라용으로. 인산철 아니에요. 솔라형 기본 300A, 200A짜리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라반의 기본 스펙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외부 무버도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남바도 달려 있겠죠. 자, 이 안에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보여지는 그런 상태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요 공간은 두 사람이 이제 침상으로 변할 수 있는 더블 베드로 가변이 되는 그런 카라반이에요. 그리고 뒤에 두 명, 앞에 두 명 잘 수 있는 이제 그런 침상이 있습니다. 더블 침대와 앞에 변환형 더블 침대가 있기 때문에 총 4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국 카라반처럼 뭐 특징답게 앞에 전창에 3개가 나 있고요. 좌우에 또 창이 있고 가운데도 창이 있고 위에도 창이 3개가 있습니다. 벤트까지 합치면 3개가 있는 모델이라 환기적인 측면, 그리고 외부의 어떤 view를 감상하기에, 누워서 별보기 하기에 아주 최적의 어떤 카라반이죠. 전형적인 창문 많은 영국 카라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뽑아놨는 요게 이제 뭐냐 하면 이제 일어서야죠. 요렇게 나와서 침상이 되는 거예요. 침상이 되고 이만큼 나와서 침상이 되면 등받이가 가운데로 들어가고 두 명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타입이고요. 요렇게 빼게 됩니다. 여기 뒤에 고정을 풀어놨기 때문에 고정을 잡겠습니다. 요렇게 쓰면 이제 가벼운 커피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로 가변이 되고요. 피크닉상도 안에 들어가 있죠. 위쪽부터 자, 상도 위에 수납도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로 가전도구가 아직 그대로 있네요. 중고 카라반이라서 쓰시던 분이 물건 아직 정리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래쪽에는 네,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대포드 3way 냉장고입니다. 배터리, 이제 가스 220 모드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고요. 지금 불이 들어오는 거는 가스가 없기 때문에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점검창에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 이렇게 수전이 이렇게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싱크대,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 밑에 오븐, 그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위에는 220으로 쓰는 이걸 뭐라 그러죠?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사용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보면 이제 TV 수납하는 공간, TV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는 이렇게 해서 침실 쪽에서 식사를 그대로 전해 받을 수 있는 그런 오픈형 주방창이 장착이 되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도 보면 앞쪽이죠. 소파 있는 쪽 천장에 보면 개방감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 창이 있습니다. 환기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충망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고 차광막도 이렇게 역시 장착이 또 같이 되어 있어서 하늘 보기 환기할 때도 좋고 열어놓고 채광을 막기에도 좋은 어떤 채광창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이 카라반에는 방충망, 차광망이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는 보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히터, 트루마 히터가 들어가 있네요. 가스용, 전기용, 겸용, 전기 220도 되고 가스로도 되고, 자, 그런 히터 들어가 있고요. 자, 수납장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수납장도 있고요. 좋습니다. 위에는 요게 뭘까요? 네, 벤트가 있네요. 이 벤트를 열어서 사용을 한번 하게 되면 마스터 키를 켜고 하면, 네, 이렇게 반대로 안으로 빨아들이는 기능도 되고요. 밭으로 토출하는 기능도 됩니다. 토출하는 기능도 되고 1, 2, 3단 이렇게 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벤트, 옴니 벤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네요. 자, 뒤쪽에 가기 전에 수납도 있습니다. 피크닉 테이블도 별도로 하나 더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침실 옆에는 샤워와 화장실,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까지 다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보면 제가 누워도 충분한 크기의 침실, 더블 침실이 있고, 침실 위쪽에도 보면 보이죠? 앞에 있는 환기창이 들어가 있어서 저것도 창문이 오픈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내실 있고 크기도 적당한 카라반 같습니다. 전기도 배터리도 충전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13.5V까지 나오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하면 충전되고 있는 태양광도 확인이 할 수 있는 모델이네요. 네, 요 카라반 2008년 모델입니다. 2008년 9년 모델이죠. 아마 초보자들 하시기에 썩 괜찮은 모델 같습니다. 넘버 달려 있습니다. 캠프카라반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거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